네, 제가
저기 그 저희가 절차상 한 십 분 정도 쟁점 중심으로 얘기를 해주시고 또 후반부에 가서 한번 다시 한번 그 대응 방안이라든가 그쪽 어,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한 오 분 정도 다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진료를 마치고 오느라 약간 그 시간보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지속가능한 한반도 건강공동체 준비와 관련된 부분으로 앞에 김병연 교수님, 또 정근식 교수님, 천해성 교수님께서의 발표 자료와 어, 보건의료 부분은 공통된 부분도 있고 또 독립적으로 또 추진해야 할 부분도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 발표 자료의 핵심 파트는 볼드체와 빗금으로 제가 표시를 해놔서 그 내용 위주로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십구 감염병 위기와 관련돼서 큰 변화 중 하나가 건강 안보에 대한 강조, 그리고 탈세계화, 공급 value chain의 분열과 지역경제 블록화 및 리쇼어링 관련된 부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다른 환경 속에, 어, 고민을 하게 되는데, 남북이 함께 시너지를 거, 그, 거두면서 보건의료 영역 측면에서의 남북 교류협력에 대한 전략이 어떤 부분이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한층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특히 지속가능한 한반도 건강 공동체와 관련된 부분은 다른 정치 외교적인 것과는 또 별도로 우리가 같이 고민을 하면서 방안을 모색해야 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건강 안보와 관련된 이슈가 커지게 되는데, 원래 질병과 관련된 부분으로 세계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하나는 건강 안보적인 반응이 있고, 또 하나는 건강권, 건강의 인권이 기입된 건강권의 개념 반응이 있는데, 지금까지 국제사회의 여러, 어, 다양한 다자기구들에서 그 개발도상국에 지원했을 때를 보면은 건강권 측면도 있긴 하지만 상당 부분 건강안보와 관련된 예방접종 사업이라든지 결핵 말라리아 사업이라든지 이런 국제기구에 관련된 굵직굵직한 펀드들은 건강권하고 관련된 지원 보건의료 오디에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코로나 사태에 관련된 부분의 감염병 관리 대책은 안보의 측면 중에서 건강안보에 대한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 이런 부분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현재 북한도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많은 공식, 비공식적인 지원 요청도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많이, 어, 여러 루트로 통해서 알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남북한이 다 국경과 상관없이 공동체적인 협력 방역과 관련된 need가 커지고 있습니다. 커지고 있다는 건 피할 수 없는 사실이고, 또 이 건강 안보와 관련된 부분으로 그동안 국제관계 오디에이 예산 배분에서 어떤 흐름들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면은 북한의 관점에서 봤을 때 보건의료 재원의 상당 부분은 이제 전반적인 유엔 제재하 또 남북 직접 교류협력이 차단된 상황에서는 지금까지 한 십, 한 오 년 가까이는 어, 예방접종과 관련된 부분은 세계 백신연합의 지원으로 북한 영유아들의 예방접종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달성을 할 때에는 세계 백신연합의 재정적 지원이 없으면 거의 불가능한 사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결핵관리와 관련된 부분은 글로벌 펀드, 결국 에이즈, 말라리아, 결핵을 퇴치하기 위해서 조직된 다자기구인 글로벌 펀드와 관련된 지원이 없으면은 북한의 결핵 사업은 흔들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이슈들을 살펴보면은 글로벌 펀드가 이천십칠, 십팔 년도에 우리나라 정부에 한번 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온 이유는, 어, 글로벌 펀드가 북한에 지원한 결핵과 관련된 예산이 남한 정권이 글로벌 펀드에 지원한 예산의 세 배 이상을 북한에 지원을 하고 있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하면서 아마 이런 부분은 남한 정, 우리나라 정권이 글로벌 펀드에 지원하는 금액을 더 올려주면은 좋겠다라는 의지가 또 내포가 될 수 있습니다. 내포가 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글로벌 펀드에 지원하는 우리나라 정권의 예산 금액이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거의, 어, 기존에 있는 금액 그대로 지원이 됐고, 그 해에 글로벌 펀드가 북한 정권, 북한과 관련된, 어, 결핵관리 사업에 대한 예산 지원을 중단을 하게 됐는데, 중단할 때의 명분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결핵관리와 관련된 부분으로 북한의 퍼포먼스가 별로 좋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보통 가비 세계 백신연합이나 글로벌 펀드 같은 경우는 performance based financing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개발도상국을 지원을 할 때에 예방접종 사업에 대한 지표나 또는 결핵관리 관련된 지표가 목표에 충족을 하면은 이어서 재원을 뭐 이어서 지원하거나 또는 뭐 증액을 하거나 하는 performance based financing을 하는 게 기본 원칙인데, 북한은 그 퍼포먼스에 달성하지 못했다란 측면과 함께 donor 국가들, 그 지원을 해주는 각 donor 국가들을 설득하지 못했다. 뭐 여러 투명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거기에는 이 두 가지 이유를 대면서 북한과 관련된 결핵사업 지원을 중단을 했었고, 그게 작년의 일입니다. 중단을 하면서 매우 국제사회에서 큰 우려가 있었죠. 그나마 북한의 결핵관리와 관련된 부분은 가비 글로벌 펀드에서 되는 지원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어, 의존을 하고 있었는데, 이 지원이 없기, 없게 되면은 결핵과 관련된 부분에 치명적 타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긴급구호기금으로 또 지원이 가기도 하고, 여러 민간단체들이나 엔지오도 이와 관련된 부분을 협력을 하고 했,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올해, 올 일월에 어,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글로벌 펀드의 지원 금액을 올렸다란 보도가 나왔고, 또 올 일월 같은 경우는 글로벌 펀드가 다시 북한의 지원을 재개했다라는 소식이 있으면서 어, 결핵관리와 관련된 부분은 상당 부분 국제사회의 지원이 좀 해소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례가 내포하는 것은 그만큼 한 나라의 감염병 관리와 관련된 부분을 일개 다자기구에 의존할 때는 얼마나 재정적 취약성이 있는가, 예방접종도 동일한 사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 국제사회의 북미 관계가 지금 개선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앞으로도 북한은 제 보건의료 재원을 충당할 수 있는 다자기구는 매우 한정돼 있을 텐데, 안정적인 재원과 관련된 부분을 어떻게 계속 유지를 해야 할지, 이게 지속 가능한 한반도 건강공동체 중에 적어도 감염병 관리에 대한 측면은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재원을, 어, 고민을 해야 되고, 생각보다 우리나라 정부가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한 부분이 보건의료적인 측면은 클 수 있다는 걸 시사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북미 관계가 개선이 되면은 제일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에는 다양한 다자기구나 엔지오 등을 토대로 해서 북한의 감염병 관리와 관련된 부분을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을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민은, 이 제가 원고에는 담지는 않았지만 북한의 인구 구조가 급격하게 저출산 고령화로 가고 있기 때문에 비감염성 질환과 관련된 문제가 매우 큽니다. 근데 비감염성 질환은 일개 약제 지원으로 해결이 되지 않고 북한의 보건의료 체계가 전반적으로 강화가 되고 뭐 약품 공장이라든지 뭐 경제와 관련된 부분이 같이 개선되면서 의료인과 관련된 뭐 그 역량을 향상시키고 시설 장비와 관련된 부분까지 개선이 되지 않으면은 비감염성 질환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암이나 당뇨, 고혈압, 뭐 심장병, 중풍 이런 것들이 다 비감염성 질환인데, 김정은 정권에서 정권 초기부터 이 비감염성 질환에 관련된 부분에 우선순위를 많이 두려고 했습니다. 평양 산원에서도 김정은 정권이 정권을 인계받자마자 평양 사원에서 유방암 관련된 부분을 뭐 시설을 확충한다든지 이런, 이런 모습을 보였고, 지금도 평양 종합병원 건설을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고 올 시월까지 완공을 목표로 해서 삼월부터 착수를 시작을 됐는데, 오디에이에서 병원 건설과 관련된 부분은 돈이 진짜 많이 듭니다. 보통 한 장, 건설 장비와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거기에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와야 되고 그 시설을 다룰 수 있는 인력과 관련된 부분과 지속적인 물품 공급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지금도 한 천억 이상의 요청이 있고, 실질적으로 이런 것까지 시행이 되려면 뭐 이천억, 삼천억까지도 비용이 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올해 같은 경우 지금 민생을 김정은 정권이 상당히 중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어, 평양종합병원 건설 이 부분은 북한의 우선순위가 높은 사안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얼마 전에 삐라 사태 때문에 그 규탄 대회를 했을 때에도 평양종합병원 건설 노동자가 규탄하는 거가 보도자료 나오고 한 것처럼 어떤 의도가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의도가 있을 수 있는데 그만큼 북한의 입장에서도 적어도 보건의료와 관련된 부분은 지원과 교류협력 측면에서 우리가 인권과 관련된 측면과 건강안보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또 설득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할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글로벌 공급 value chain이 분열되고 기업경제 블록화되면서 리쇼어링 정책이 강화되고 하면 결국은, 어, 필수 의약품이나 필수 물품 관련된 거는 그 국내 또는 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교류 협력이 가능한 곳에서의 생산을, 생산 공장을 구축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도 중요하고 북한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지금은 너무 남북, 남북관계가 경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매우 안타까움이 있지만, 어, 아까 경협에 대한 부분도 김병연 교수님 말씀해 주셨지만 경협의 시작점 포인트에서 이런 필수 의약품이나 물품 관련된 부분을 생산하는 부분을 같이 협력을 하고, 결국은 경영이 유지가 되려면 이게 사서 판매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최근에 예산이 늘고 있는 보건의료 오디에이 예산과 접목을 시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고민들을 많은 전문가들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나라가 보건의료 오디에이에 지원을 하게 되면은 국제기구나 다자기구에 주면은 유니세프의 입찰 시스템을 토대로 해서 전 세계 물품 공장으로부터 사서 전달하는 역할이 현재 상황인데, 생산과 관련된 부분도 경협의 모델을 활용을 하면서 이 오디에이와 관련된 부분의 예산으로 그 생산된 지역에서의 물품을 사서 뭐 보건의료 오디에이까지 연결을 시키면은 훨씬 더 상호 간의 시너지를 거둘 수 있는 교류협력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 한반도 건강 공동체란 담론은 남북 보건의료 교류협력이 상당히 정치 외교적인 거하고는 별도로 건강안보와 건강권 양쪽의 측면에서도 시작을 우선적으로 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고, 이와 관련된 부분에 신뢰가 쌓이게 되면은 경협 측면에서도 이런 필수 보건의료 관련된 물품이나 약품 등을 국제보건의료 오디에이와 결합을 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협력 모델을 구축을 하고, 그게 되지 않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현재 북한이 보건의료 재원이 매우 부족한데, 매우 부족한 상황에서 다양한 다자기구들을 토대로 해서 이미 북한에 지원하고 있는 다양한 다자기구를 토대로 해서 북한의 필수적인 보건의료 재원을 안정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지속가능한 한반도 건강 공동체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